그대로 공부시키시야? 못 시키십니다. 안 시키십니다. 전부 시키다고 그런다고. 그냥 시켰느냐 이게 아니야. 시끄사. 공부시키시야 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현자가 많고 학문이 높은 나라를 갖다가 신라라고 그랬습니다. 이건 놀랍죠? 학문이, 저, 현자들이 많고 학문이 높은 나라를 신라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거를 시국이라고 표기해놨어요. 이거는 빌어먹는데라는 뜻과는 아무 관계가 없어요. 그러면 지금까지 어, 상고 역사의 어, 맥락을 또 한 가지 이제 조선을 내가 설명하겠습니다. 아까 내가 했죠. 디 아이는 이게 광명을 말합니다. 빛입니다. 이게 요, 요는 모인다는 뜻이에요. 모일 집자. 어, 또는 뭐 초라는 뜻도 되죠. 어, 초점. 그래서 뭐 빛이 모인다는 뜻이요. 선, 수나. 이게 선이란 말은 뭐냐면 어, 헌이란 뜻하고도 관계가 있다고 그랬잖아요. 헌. 그러면 이게 선은 어, 산스크리트 깨어난다. 어둠을 깨어 깨치다. 어둠을 제거하다. 그러면 뭐예요? 동트죠. 아무 칠흑같이 어두운 밤에 어두움을 제거하면, 어둠을 제거하면은 해가 뜨죠. 그래서 조선이란 나라는 동트는 나라다. 어, 동트는 나라. 이게 다 다름 아닌 판찰라스. 판찰라스야. 판찰라스가 바로 조선이란 뜻이에요. 우리가 고조선 그러잖아요. 그러면 왜 고조선이라고 그러느냐? 요 고자는요, 우리 토속말로 뭐죠? 토속말로 뭐요? 옛날 옛적에 그러잖아요. 옛이면 옛, 어, 옛날 옛적이요. 그러면 얘는 뭐냐? 산스크리트는 야따입니다. 야따. 야따는 여태지. 너 여태까지 여기서 일하고 그 뭐야 공부도 안 하고 여기 놀고 있어? 여태까지는 산스크리트로 야따요. 이게 영어로 past, 어, 시간이 지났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여태가 여트로 해서 지나간 세월을 고라고 그럽니다. 지나간 세월을 여태라고 그럽니다.
여태는 얕다요. 그 여태 이거 해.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쓰는 그 토속 사투리는요, 오리지널 산스크리트 그대로 뿌리를 가지고 있어요. 이건 놀라운 거예요. 이 뿌리를 소중하게 생각하고 이거에 근거해서 어 우리 훈민정음도 연구하고 토속 사투리도 연구하고 표준말도 연구하고 우리나라의 어원을 그렇게 만들어야 된다 이거지. 나는 무슨 산스크리트의 무슨 뭐 박사도 아니야, 아무것도 아니야. 나는 단지 연구하다 보니까 우리말이 어원적으로 산스크리트 뿌리하고 완전히 일치하는 거다. 그래서 이 어원을 우리가 공부해야만이 우리 민족의 역사와 선현들의 얼과 우리 문화가 보존돼야 되는 거예요. 이것이 없어질 적에 우리 민족은 망하는 겁니다. 이게 없을 때 우리 민족 망하는 거예요. 그걸 알아야 돼요. 내가 참고적으로 또 한 말씀 드려요. 삼국사기를 뒤져보면요. 나는 처음부터 끝까지 다 본 사람이야. 삼국사기를 읽어보면 예를 들어 고구려 본기, 신라 본기, 백제 본기 다 읽어봐. 읽어보면은 무슨 말이 가장 그 삼국사기의 정, 아주 메인 아이디어냐 하면은, 정통이냐 하면은, 매년 왜놈들이 침략해 들어왔어요. 그런데 오늘까지 역사를 연구하는 사람들한테서 왜 외족들이 쳐들어왔느냐 하는 그것을 갖다가 정확히 해설하는 것을 못 들었습니다. 단지 그냥 지나가는 거예요. 그런데 외놈들이 나쁘니까 우리한테 쳐들어왔다 이렇게만 했다고. 그게 아니요. 왜 왜구가 자꾸 들어오느냐 하면은 그 이치를 가리켜요. 조선반도에 또는 과거 중국 대륙에 있을 때도 우리 관직이나 민간이나 공무원이 부패하고 타락했을 때 침략하는 거예요. 그걸 알아야 돼요. 그러면 삼국사기를 보고 역사를 우리가 어, 반성하고 볼 적에 아, 우리 편에서 뭐가 잘못됐지? 그때는 예를 들겠습니다. 임진왜란 때 선조대왕이 임진강을 건너가고 칠흑 같은 밤에 건너갈 때도요. 그 임금님이 피난하는 몽진하는 그 자리에서도 사색 당쟁 그 이냐 기냐 논리 그거를 가지고 잔소리하고 별의별 논쟁을 다 벌린 모양이에요. 그래서 그랬을 적에 선조가 뭐라고 말했냐면 이 나라의 왕이 예?
난리가 나서 멀리 몽진하는 이 자리에까지도 어? 이냐 기냐 논쟁을 하고 사색당쟁 그 짓 하는 것이 이게 나라를 위한 거냐 뭐냐 막 질책을 하셨습니다. 아니나 달라. 사색당쟁이 지나치다 보니까 남인, 소론, 노론, 동인 뭐 이렇게 해가지고 그 쌈박질하고 그 왕권 또는 뭐 그냥 이런 거나 어, 비호하고 뭐 하려 해서 관직생활만 어, 해서 부귀영화를 누리려고 얼마나 극성을 떨었습니다. 그래서 나라가 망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현상까지 나와? 이순신 장군 어 저기 저 뭐야 어 해전에 임했던 이순신 장군까지 어 묶어가지고 체포해가지고 구루마에다 싣고 한양까지 올라오는 그런 지경에 있어요. 왜? 저놈이 나쁜 놈이요. 모사를 꾸며가지고 앞으로 저 뭐야 조정 왕을 갖다 뒤엎고 지가 임금 노릇하려고 하는 놈, 저놈 아마 생각이 나쁜 놈이다. 요렇게 또 꾸며가지고 그 모, 모략하는 거예요. 이것들이 이짓하다 보니까 나라가 망하는 거예요. 나라가 망할 때는 종교가 발흥하면 그래요. 불교가요, 신라 때 비호하니까 불교가 썩어버려요. 고려 때 지나치게 불교를 옹호하니까 불교가 썩어버려요. 그래 고려가 망한 겁니다. 그래서 이성계 장군이 이조 어, 조선국을 세우셨잖아요. 타락한 그 사회를 새롭게 안 할 수가 없어서 된 거예요. 아마 이성계 장군 아니었으면요, 오늘까지도 우리가 밥 빌어 먹어야 돼요. 대단한 어른이요, 우리 역사상. 왜냐하면 빈곤을 퇴, 어, 퇴치하려고 노력했던 그 임금님이에요. 빈곤을 왜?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가 전부 어, 저 뭐야 절의 소유야. 모든 백성은 전부 소작농이야. 농사지어서 전부 절로 가져가야 돼요. 이것이 천삼백 년을 계속했어요. 그리고 나서 이성계 장군이 하시면서 어, 불교를 탄압하게 된 원인도 바로 그겁니다. 그러면서 토지개혁